오늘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앞뒤 좌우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보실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실 겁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페이스메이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저희 마라톤을 좋아하시는 마목사님께서는 아주 잘 아시는 이야기일 텐데, 페이스메이커라는 것은 보통 마라톤 선수들과 함께 달리는 사람을 뜻합니다. 물론 이들도 선수이기는 하지만 이들의 목표는 일반적인 선수들과는 조금 다른데, 일반적인 선수라면 당연히 모든 대회에서 1등을 하는 것이 목표이겠지만 페이스메이커들은 다른 사람들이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마라톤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경주하는 그 경기에서는 1등으로 계속 달리는 것, 시작부터 1등으로 달려가지고 끝까지 1등으로 달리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쇼트트랙도 또 사이클 경주에서도 보면 다른 선수들을 보면서 자신의 템포를 이렇게 좀 조절을 하고 마지막 한 타이밍에 자신이 그동안 비축해 두었던 힘을 한순간에 폭발시키면서 1등으로 치고 올라가는 그 전략, 바로 그러한 전략이 가장 좋습니다. 특별히 마라톤은 페이스메이커를 고용해서 자신보다 앞서 뛰게 하고 그를 보면서 자신의 빠르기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저희 일신 러닝크루에서 대회에 참가했을 때를 보니까 그 대회는 선수들의 대회가 아니라 저희들처럼 일반인들이 이렇게 달리는 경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코스를 달리는 사람들에게 아예 주최 측에서 고용한 페이스메이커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통상 3시간을 목표로 뛰는 사람들을 위한 페이스메이커부터 20, 30분 간격으로 5시간까지 페이스메이커를 두는 것을 보았는데, 그 페이스메이커를 따라가면서 자신의 기록이 얼마가 되는지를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수많은 러너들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페이스메이커의 역할, 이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마라톤에 대해서 이것저것을 검색하다가 흥미로웠던 것은 여자 마라톤 대회에는 여자 전용 부문이라는 대회가 따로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자 전용 부문 대회에는 남자 페이스메이커가 없이 뛰는 그러한 대회인데, 여성 선수들은 자기들보다 기량이 좋은 남자 선수들과 함께 달리면 자신의 본래 기록보다 훨씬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성 전용 부문 대회가 따로 있고, 세계 신기록도 일반 대회와 여성 전용 부문이 따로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여자 마라톤 선수인 폴라 레드클리프라는 이 선수는 2003년 4월 런던 마라톤에서 2시간 15분 25초라는 엄청난 기록으로 당시 세계 기록을 갱신하면서 우승을 했는데 이 기록은 16년 동안이나 깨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레드클리프의 신기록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꽤나 있었는데 그 이유는 그녀가 3, 4명의 남자 페이스메이커와 함께 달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페이스메이커가 기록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페이스메이커는 마라톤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곤 하는데 우리의 인생에도 제대로 된 페이스메이커가 있다면 그와 발을 맞추어 걷는 것만으로도 더 나은 인생을 살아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특별히 바울도 빌립보서 3장 12절과 14절에 보면 달려가노라 라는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성도의 삶을, 성도의 인생을 달리기에 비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그저 이리저리 발길이 닿는 대로 달려가고 걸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도는 뚜렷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선수와도 같은데 하나님께서 우승자에게 주실 상을 받기 위해 앞만 바라보며 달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실 그 상, 그 상이 과연 무엇일까요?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그것을 부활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활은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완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영원한 삶을 의미합니다. 즉 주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을 얻기 위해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는 선수들처럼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달리기 선수들이 경기할 때 그들의 복장이 어떻습니까? 보통 아주 가벼운 기능성 나시티와 짧은 반바지를 입고 달리기에 좋은 러닝화를 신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들이 비싼 금 목걸이와 시계를 차고 부티나는 자켓을 입고 번쩍이는 구두를 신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겉보기에는 럭셔리해 보이고 또 멋있어 보이고 화려해 보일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러한 그들의 귀중품이 오히려 달리기 시합에서는 좋은 기록을 내는데 방해하는 방해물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 많은 질타를 받는 이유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초대교회까지 갈 것도 없고 한국교회의 1900년대의 부흥과 성장만 되돌아보아도 그때보다 성도들이 너무나도 몸에 많은 좋은 것을 두르고 있는 현실이지 않습니까? 이 세상 모든 것 모두 가치 없게 여기고 내려놓고 세상의 것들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간다 라고 우리가 입술로 이야기하고 찬양으로 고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것들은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고 나의 몸에 치렁치렁 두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너무나도 무거운 것이 바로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교회의 규모도 커지고 강단들도 삐까번쩍해지고 건물들도 으리으리하게 세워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교회의 위상을 외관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이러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영생을 향한 달리기로 생각해 본다면 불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목사들이 강단에서 가장 낮은 자의 예수님, 희생과 섬김의 예수님을 선포하고 물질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라 라고 수도 없이 선포하지만 고급 세단을 타고 다니며 넓은 집에 살고 비싼 음식점을 수도 없이 드나드는 모습은 절대로 본이 되는 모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 정말 나에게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나의 믿음과 신앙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리는 많은 것들을 위해 살며 무거운 사치품들을 몸에 지니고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영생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음을 아주 명확하게 알고 있었는데 그렇기에 세상 모든 것들은 무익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이 선택은 결코 어리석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족속과 지파 또 가문의 구별됨을 통해 세상에서 얼마든지 편안한 삶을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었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과 예수님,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과 예수님을 면밀하게 비교해 보았더니 예수님이 훨씬 더 귀하구나, 바로 이 사실을 깨달았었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선택하는 그러한 놀라운 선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 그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바라기는 세상에 가치 있는 그 어떤 것을 붙드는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붙드시는 일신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말이 결코 세상에서 나의 집, 나의 자동차, 명예, 권력 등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가난하게 살아야지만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 전 유초등부 겨울 성경학교에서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이때도 저는 당당하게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얼마든지 기도해라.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건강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것은 큰 복이고 은혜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것이 문제가 될 뿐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일신교회 유초등부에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기를 마음껏 축복해 주었습니다. 많이 번 돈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풍성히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은 큰 엄청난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울이 세상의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수 있었던 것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그냥 거지처럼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자리에 예수님이 자리 잡고 계신다면 우리가 무엇을 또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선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 인생의 가장 높은 자리, 내 인생의 주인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주는 일, 이 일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바울은 오늘 본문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를 눈여겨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삶을 꿈꾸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어야 하는데, 이 인생의 달리기를 위해서는 좋은 페이스메이커가 필요합니다. 때로 우리가 지쳐서 멈춰버리고 싶은 순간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나보다 조금 앞선 거리에서 나와 비슷한 속도로 계속하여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다시 우리는 마음을 다잡을 수 있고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며 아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물론 이것은 바울 자신이 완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 앞에는 생략된 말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11장 1절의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빌립보서 3장 17절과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는 이 말은 똑같은데 앞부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라는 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즉 바울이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말의 진짜 뜻은 자신이 본받아 살고 있는 예수님을 본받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본받은 것처럼 너희들도 자신을 통해 예수님을 본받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느냐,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을 닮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집 둘째 아이는 엄마 바라기도 아니고 아빠 바라기도 아니고 오빠 바라기입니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고 물어보면 오빠가 좋다 라고 대답을 할 정도입니다. 오빠가 길을 걷다가 뒤로 걸으면 본인도 갑자기 거꾸로 뒤로 걷게 되고, 오빠가 갑자기 트름을 하면 본인도 트름을 하고, 심지어는 오빠가 갑자기 방귀를 끼면 본인도 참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본인도 똑같이 방귀를 낍니다. 그렇게 정말 사사건건 뭘 하든지 간에 사소한 것들도 오빠를 다 따라하려고 합니다. 어느 날 저녁 잠자기 직전이었습니다. 첫째가 문득 그날따라 엄마에게 지은 죄가 많았었는지 엄마에게 엄마, 내가 힘들게 해서 미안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아니야, 너는 힘들게 한 건 없었어. 잘 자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둘째가 그 모습을 보고 따라하고 싶었겠죠. 본인도 따라합니다. 엄마, 힘들게 해서 미안해 라고 했는데 엄마가 맞아, 빨리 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나가, 둘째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아니 엄마, 나한테도 아니야, 너가 힘들게 한 건 없었어 라고 이야기를 해야지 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와 아내는 한참 동안이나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저희 둘째가 그렇게 오빠 바라기로 지내면서 오빠가 하는 건 다 따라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글자에도 관심을 갖게 되어서 벌써 막 자기 이름도 스스로 쓰고, 또 아직 5살이면 부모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들이 참 많은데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해보려고 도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래서 둘째들은 뭐든 다 빠른 것이구나, 좋은 본이 있는 것은 참 좋은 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데니얼의 호손 작품 중에 큰 바위 얼굴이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한 아이가 어릴 때부터 마을 앞산에 있는 사람 얼굴처럼 생긴 큰 바위 얼굴을 계속해서 쳐다보았는데 그 바위는 기품이 있으면서도 온화하고 위엄이 있으면서도 따뜻하게 생긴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이의 엄마는 그 아이에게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바위에 관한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는데, 언젠가 이 마을에서 태어난 한 아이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고결한 인물이 되며 또 그 아이가 성인이 되면 그 큰 바위 얼굴과 같은 얼굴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 아이는 그 전설을 믿고 큰 바위 얼굴을 가진 사람을 항상 기다리며 그 바위를 매일같이 쳐다보았는데, 그 마을에서 태어나서 더 넓은 곳에 나아가 훌륭한 인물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마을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 아이는 그 큰 바위 얼굴을 한 인물이 있는지 찾아보려고 열심히 열심히 그들을 만나보았지만 아무도 큰 바위 얼굴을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 결국 큰 바위 얼굴을 한 사람을 찾게 되었는데, 그렇게 어려서부터 간절히 기다렸었던 큰 바위 얼굴을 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매일마다 기품이 있으면서도 온화하고 위엄이 있으면서도 따뜻하게 생긴 그 바위를 바라보았던 아이는 결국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그 얼굴을 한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누구를 바라보느냐, 무엇을 바라보느냐, 누구와 함께 있느냐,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닮고 싶은 사람만 우리가 닮게 되는 것이 아니라 닮기 싫은 사람도 계속해서 바라보게 되고 함께 있다 보면 닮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정폭력의 대부분은 대물림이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부모로부터 폭력을 당해서 이를 갈면서 내가 부모가 돼서는 절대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 라고 수도 없이 다짐했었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본인이 부모가 되고 나서 그 같은 일들을 반복하게 된다라는 것이 통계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미워하지만 그 미워하던 것도 계속 바라보고 계속 함께 있다 보면 결국 닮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본받은 삶을 살아가는 나를 바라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본받은 삶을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자들을 눈여겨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을 바라보다가는 본인이 원하지 않더라도 어느새 그것에 물들어 버릴 수 있기 때문인데, 본문 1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들을 조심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 번 말하고 있고 또 눈물을 흘리며 말하고 있는데 그만큼 절박한 심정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애끓는 마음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십자가의 원수들을 바라보게 된다면 어느새 십자가의 원수들의 삶을 닮아가는 삶을 따라가고 있을 것이 분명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들은 19절의 표현을 보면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인데 당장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부활과 영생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저 이 땅에서의 부유한 삶, 넉넉한 삶을 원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런 사람은 바울이 살던 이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주위에도 너무나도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도 이러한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은 가슴 아픈 현실인데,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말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오직 이 땅에서 복받고 넉넉하게 살아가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용해서 당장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나의 삶이 한층 더 여유롭게 살아가는 것, 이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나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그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데, 바로 이러한 사람들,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십자가의 고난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바로 십자가의 원수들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자꾸 그들과 어울려 지내다 보면 우리 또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저 이 땅에서 더 잘 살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러한 기복신앙적인 신앙생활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바라보거나 어울려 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과 그 영생에 이르기 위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형제들아, 너희들은 함께 나를 본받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이 말에 참 많은 부끄러움과 정말 부족함을 느끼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도 벌써 100년이 넘었고 한국교회는 1900년대에 엄청나게 큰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엄청나게 크게 지은 교회들이 많은데 전 세계를 놓고 보아도 우리나라처럼 대형 교회가 많은 나라는 드뭅니다. 또 교회는 얼마나 많습니까? 저녁이 되어서 우리가 높은 곳에 올라가 야경을 보다 보면 새빨간 십자가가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또 예배도 굉장히 많이 드려질 것이고 수많은 성경 공부들이 있을 것이고 수많은 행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한국교회, 특별히 우리 교인들의 이미지는 어떠합니까? 세상의 사람들에게 내 인생 살아가는 것을 한번 본받아 봐라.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이끌어갈 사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그런 모범이 되는 인물이 없는 것이 오늘날의 기독교의 현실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한국교회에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며 나의 삶을 본받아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인물이 세워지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내가 바로 그러한 인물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독교 3대 고전으로 불리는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의 영문 제목은 The Imitation of Christ, 즉 그리스도를 흉내내기입니다. 신앙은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를 흉내내고 따라하다 보면 우리는 마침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페이스메이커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또한 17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우리는 눈여겨볼 수 있어야 하는데, 바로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다른 이들이 눈여겨볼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바로 나의 모습이 지금도 교회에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며 치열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그 성도들에게 귀한 본이 되어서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각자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믿음의 길을 함께 함께 걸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기 위해 힘쓰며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되어서 좋은 믿음의 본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고 또한 나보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정죄하고 그들을 깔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높이를 맞추고 기꺼이 그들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함께 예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